안녕하세요. 상상시스터즈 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실제 시험장에서 진행했던 수업시험 복기 전체 내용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덟 가지 수업 실연 팁을 올려드렸었는데 대체 이걸 십오 분에 어떻게 활용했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수업 시연을 전략적으로 준비를 했었고 그 전략을 시험장에서 대부분 다 쓰고 나와서 시험을 되게 잘 봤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시험장 나와서 집에 오는 길에 모든 내용이 세세하게 다 기억이 났습니다. 그래서 버스 안에서 복기해 놓은 내용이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그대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제 교실에서 수업시험 복기 촬영도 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방과 후에 시간이 잘 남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음성과 자막을 활용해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흐름을 파악하시는데 용이하실 겁니다. 참고로 저는 수업 나눔 포함 육십 점 만점에 오십구 점 사칠 점을 받았고 경기도라서 십오 분 수업이었습니다. 그리고 조건을 다 달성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조건과 내용을 간단히 생각나는 것만 이야기 드리자면 저출산에 대한 피비엘 모형 블록타임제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전개 이와 정리 부분을 시연하는 거였으며 브레인스토밍을 진행을 해야 했고요. 브레인스토밍을 통해서 해결 방안을 찾고 브레인스토밍을 통해 학생들의 다양한 의견을 찾을 수 있도록 할 것이 조건이었습니다. 또한 자료 삼, 신문기사 자료 라떼파파를 활용할 것, 학생들의 구체적인 실천 계획을 찾게 하고 이를 발표하게 할 것, 모둠별로 발표를 시킬 것, 동료평가를 진행할 것, 그리고 동료평가 시 채점 기준도 다 나열이 되어 있었고요. 수업 중 평가는 관찰평가, 동료평가, 활동지 평가로 진행할 것, 학습 목표와 관련지어 판서를 정리할 것, 학생과 교사의 상호작용이 드러날 것, 이러한 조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제가 이 조건들을 달성하면서 제 수업을 어떻게 구성했는지 쭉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관리번호 일 번입니다. 지금부터 수업 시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배움과 즐거움이 가득한 지리 시간입니다. 선생님의 눈과 여러분의 눈이 마주치는 것을 보니 오늘 수업도 아주 기대가 됩니다. 선생님이 나누어준 학습지에 우리가 배울 단원명과 학습 목표가 있네요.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아주 잘 읽어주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저출산 원인을 파악해 보았습니다. 그럼 원인을 알았으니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래요. 여러분들이 다 같이 이야기해 준 거와 같이 대책을 살펴보아야겠지요. 우리가 지금 사 인 일 조로 모두 잘 앉아 있는데 모든 별 나름이들이 나와서 선생님 앞에 있는 모든 바구니를 가져가 볼까요?
나름이들이 모두 조에 모둠 바구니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나름이들 너무 잘해주었습니다. 우리 모둠 바구니에 무엇이 있는지 같이 확인해 봅시다. 큰 비포용지와 색연필, 사인펜, 그리고 자료 삼 신문기사가 있네요. 과연 우리는 어떤 활동을 하게 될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대책에 대한 브레인스토밍을 진행해 볼 것입니다. 브레인스토밍을 진행할 때는 유의점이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야기해 볼까요? 그래요. 비판을 해선 안 되고 다양한 의견이 나오도록 서로 자유롭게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그럼 우리 주어진 자료를 가지고 대책을 찾아 브레인스토밍을 진행해 봅시다. 선생님이 십오 분의 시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우리 협동할 때 원칙이 있었습니다. 바로 다 모여 규칙이었는데 다 같이 이야기해 볼까요? 다, 다 같이 배려하는 마음으로, 모, 모두 함께 협력하여, 여, 열심히 참여해 봅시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배려 모둠은 어떤 어려움이 있어서 빨간 깃발을 들었을까? 음, 자료 삼에 신문기사 이 단어를 모르겠구나. 그럼 우리 배려 모둠에서 혹시 이 단어를 알고 있는 친구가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모두 이 단어를 모르네. 그럼 우리 옆에 성실 모둠에게 한번 물어볼까? 와, 성실 모둠에서 배려 모둠에게 이 단어를 알려주었어요. 모둠별로 협동하는 모습이 참 예쁘네요. 파이팅! 우리 사랑 모둠은 벌써 다 해서 초록 깃발을 들었구나. 선생님이랑 한번 같이 확인을 해볼까? 주어진 시간 내에 너무 잘했어요. 그럼 선생님이 추가 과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추가 과제는 프랑스의 신문 기사인데 자료 삼의 스웨덴 기사와 다른 측면이 존재한답니다. 한번 읽고 브레인스토밍에 추가해 줄래요? 잘하고 있어요. 시간이 일 분 정도 남았습니다. 혹시 시간이 더 필요한 모둠이 있을까요? 다들 주어진 시간에 맞추어 잘 진행을 했네요. 모두 잘했습니다. 우리가 이 내용을 발표할 때는 구체적인 실천 계획 위주로 발표를 할 것인데요. 그럼 지금 선생님이 이 분의 시간을 더 줄 테니 구체적인 실천 계획도 한번 친구들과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자, 주어진 시간이 삼십 초 남았습니다. 구체적인 실천 계획도 브레인스토밍에 추가해 보세요.
지금까지 우리가 브레인스토밍을 통해 저출산의 대책과 구체적인 실천 계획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우리가 브레인스토밍을 한 내용과 구체적인 실천 계획을 이제 서로 발표하고 공유하는 시간을 갤러리 워크를 통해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친구들은 칠판에서부터 복도 벽까지 자신의 모든 결과물을 붙여주시고요. 우리 뒤에 있는 모든 친구들은 게시판에서 창가까지 붙여주시면 됩니다. 갤러리 워크를 진행할 때는 우리 모든 친구들의 역할이 있었어요. 발표를 하는 발표미, 친구들 발표 내용을 칭찬하는 칭찬이, 친구들에게 궁금한 것을 물어보는 궁금이, 잘못된 내용을 알려주는 지적이, 이렇게 역할을 정하고 모든 바구니 아래를 한번 살펴보세요. 모든 바구니 아래에 활동지와 모둠 간 동료평가지, 모둠 내 동료평가지가 있습니다. 모둠 간 동료평가지를 가지고 이동하면서 갤러리 워크를 진행하고 친구들의 발표 내용을 듣고 내용 활동지에 적어봅시다. 모둠 간 동료평가지를 통해 잘한 모둠에게는 스티커를 붙여주는 활동을 진행하겠습니다. 선생님도 함께 돌면서 여러분의 내용을 보고 관찰 기록하겠습니다. 와, 우리 인성모둠에서는 선생님이 생각하지도 못한 부분을 생각했네요. 이 부분을 생각한 친구가 누구인가요? 우리 민정이었구나. 민정이 대단하다. 선생님이 칭찬해요. 스마일 스티커를 붙여드리겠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브레인스토밍을 완벽하게 완성해도 되는 겁니까? 대단합니다. 색연필로 브레인스토밍을 너무나도 잘 꾸며주었어요. 눈에 확 들어오는 걸. 스마일 스티커를 붙여드릴게요. 갤러리 워크를 모두 진행한 모둠은 모둠별로 다시 자리에 앉아서 모둠 내 동료평가도 함께 진행해 봅시다. 동료평가지에는 해결 방안에 대해 적합한 실천 계획을 제시하였는가, 다른 모둠의 발표를 경청하였는가 등의 항목이 있네요. 시간이 혹시 더 필요한 모둠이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원인을 찾고 대책을 브레인스토밍하고 구체적인 실천 계획까지 너무 잘 찾아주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열심히 한 내용을 선생님과 함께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리 학습 목표가 첫 번째, 저출산 원인, 두 번째, 저출산 대책, 세 번째, 구체적인 실천 계획을 알아보자 였습니다. 그럼 우리 학습 목표에 각각 대응하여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인은 어떤 것들이 있었지요?
우리 눈이 초롱초롱한 초롱이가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초롱이의 의견에 한번 귀 기울여 볼까요? 초롱이가 정말 잘 말해주었어요. 그럼 초롱이의 의견에 덧붙여서 또 다른 원인을 이야기해 줄 친구가 있을까요? 그래, 늘 자세가 바른 바다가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바다의 의견도 들어봅시다. 바다가 초롱이의 의견에 덧붙여서 아주 잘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럼 우리 초롱이와 바다의 의견을 정리해서 선생님한테 다시 전달해줄 친구가 있을까요? 그래, 사랑이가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사랑아, 선생님한테 한번 이야기해 줄래요? 우와, 사랑이는 짧은 시간 안에 정리하는 능력이 탁월한 것 같아요. 그럼 초롱이와 바다의 의견을 정리해준 사랑이, 사랑이의 의견을 선생님이 칠판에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인, 여성의 사회적 진출 증가, 경제적 수준의 향상. 그렇죠. 그럼 다음 대책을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대책은 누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은정이가 또박또박 이야기해 주었어요. 남성의 육아휴직 확대, 출산 장려금 지원 이라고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마지막이네요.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구체적인 실천 방안은 무엇이 있을까요? 갤러리 워크 때 친구들이 발표해준 내용을 바탕으로 인상 깊었던 것들을 자유롭게 이야기해봅시다. 갤러리 워크 때 활발하게 칭찬이 역할을 했던 하늘이가 손을 들어주었네요. 하늘이의 의견에 귀 기울여 봅시다. 하늘이가 임산부를 배려하는 문화를 만들어야 한다고 이야기했네요. 하늘아, 임산부 배려 문화는 어디에서 영감을 얻었니? 아, 존중 모둠에 친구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구나. 갤러리 워크 활동 때 열심히 참여했네요. 잘했습니다. 또 다른 의견이 있을까요? 그래, 우리 소망이가 손을 들어주었네요. 소망이는 포스터를 제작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민정이가 미술을 아주 잘하는 친구였는데 민정이가 포스터를 예시로 그려준 것을 보고 인상 깊었구나. 그래요. 그럼 선생님이 이것도 판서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산부 배려 문화, 포스터를 통한 홍보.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저출산의 원인, 대책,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아주 잘 찾아내 주었군요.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서로에게 박수를 쳐줄까요? 그럼 우리 오늘 한 내용을 간단하게 형성평가 형태로 세 손가락 퀴즈로 정리해 봅시다. 이렇게 선생님처럼 세 손가락을 펴고, 자, 오늘 저출산의 원인을 친구들에게 잘 설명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세 번째 손가락을 접어주세요. 둘째, 저출산의 대책을 친구들에게 설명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두 번째 손가락을 접어주세요. 셋째, 저출산의 구체적인 해결 방안을 설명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엄지손가락을 친구들에게 흔들어 주세요. 다들 엄지손가락을 열심히 흔들어 주네요. 선생님이 다 뿌듯뿌듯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고령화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저는 이 정도의 빠르기로 이야기했던 것 같고 이 음성 파일에는 들어가 있지 않지만 판서하는 시간, 교실에서 이동하는 시간을 고려하면 십오 분이 딱 될 거예요. 저는 제 말과 말 사이에 틈을 많이 주려고 했습니다. 말에도 여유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아이들에게 발문을 하고 나서는 음성 파일보다 더 많은 시간의 여백을 주었습니다. 이 점 고려하셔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질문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